육십칠 계단. 나는 세상을 위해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. 당신은 세상을 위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. 왜냐하면 당신은 세상을 이해하지 못하며 아직 세상의 곤경을 제대로 볼 수 없었기 때문이다. 당신이 세상을 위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세상을 관찰하고 다시 보려는 동기와 기회를 얻는다. 이 깨달음은 당신의 이해에도 필수이고 당신의 안녕에도 필수이다. 세상을 잘못 이해하면 당신은 세상에 실망만 할 것이다. 자신을 잘못 이해하면 당신은 자신에게 실망만 할 것이다. 당신은 세상에 일하러 왔다. 그러니 이 사실이 당신에게 주는 기회를 알아차리라. 어떤 상황에서든 오늘 정각마다 연습하라. 오늘 확언을 말하고 나서 이 말이 진실임을 느껴보라. 당신은 세상을 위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지만 당신 앎은 무엇을 공헌해야 하는지 안다. 당신이 세상을 위한 자신의 계획으로 앎을 대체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앎은 방해받지 않고 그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것이고 당신과 세상은 앎이 주는 선물의 큰 수혜자가 될 것이다. 시간 연습.